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박은정입니다. 지난 주말 서울중앙지검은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및 명품 가방 수수 혐의에 대해 한 사건당 5시간 동안 비공개 조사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서울중앙지검은 우리 법 앞에 예외도 특혜도 성역도 없다던 검찰총장을 패싱하고 김건희 맞춤 서비스로 출장 조사까지 나갔습니다. 중앙지검은 문재인 정부 때 법무부 장관 지휘로 검찰총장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지휘권이 박탈돼 있기 때문에 사전에 보고하지 않았다는 핑계를 대고 있지만 지휘권을 상실한 것은 어디까지나 총장에 한정됩니다. 중앙지검은 차장 이하 대검 간부에게 보고했습니까? 국가기관인 검찰의 보고체계는 윤석열 정권 검찰에서 이미 형해화된 것으로 보입니다. 총장의 지휘권이 살아있는 명품 수수, 가방 수수 사건 역시 사전에 보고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도이치모터스 조사 일정을 조율하는 과정에서 이미 명품 가방 수수 의혹에 대한 조사 일정도 함께 이루어졌고 조사 장소 또한 김건희 여사의 제안으로 서울중앙지검이 청와대 인근의 창성동 대통령 경호처 부속청사로 출장 간 것이 아니라면 명품 가방 수수 의혹을 수사하는 중앙지검 형사 1부장은 도대체 왜 부속청사로 동행한 것인지요? 당연히 해야 하는 보고를 하지 않은 것은 직무유기이고 보고를 하지 못하게 했다면 직권남용에 해당할 것입니다. 대검 감찰부는 당해 사안에 대해 즉시 감찰에 착수해야 합니다. 이원석 총장은 이창수 중앙지검장에 대하여 징계를 청구해야 합니다. 이처럼 윤석열 대통령과 배우자 김건희는 중대비위 국정농단에 해당하는 각종 범죄 의혹이 있음에도 수사기관은 오히려 국민의 불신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조국혁신당은 윤석열 김건희 쌍특검법을 발의하여 각종 범죄 의혹을 엄정히 조사하고 그 진상을 신속하게 철저하게 국민 앞에 규명하고자 합니다.
윤석열 김건희 쌍특검법은 검찰총장 당시 한동훈 전 검사장에 대한 채널A 사건 감찰 방해 및 수사 방해 의혹, 판사 사찰 문건 전달 행위 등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의혹, 윤석열 대통령 부친 소유의 연희동 자택을 김만배의 누나가 김만배로부터 범죄 수익을 교부받아 매입했다는 의혹 등 윤석열 대통령의 중대 비위를 수사 대상으로 명시하였습니다. 아울러 삼부토건 주가 조작 의혹, 명품 가방 수수와 관련한 조사 과정에서 사전 보고 누락 등 검찰 관계자의 직권남용 및 직무유기 의혹, 국방부 장관 추천, 경찰 고위 간부 인사 개입, 임성근 구명 로비, 해병대 사령관 계급 격상 시도 등 인사에 개입했다는 의혹, 무자격 업체 21g의 관저 증축 의혹 등 배우자 김건희의 중대 비위 및 국정농단 의혹을 더했습니다. 또한 특별검사는 대통령에 대한 공소 제기가 필요할 경우 관할지방검찰청 검사장 또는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장에게 3일 이내에 수사기록 및 증거 등을 이관하도록 하고 대통령 퇴직일로부터 3개월 이내에 반드시 공소 제기하고 공소를 유지하도록 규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압수수색에 있어서 군사상 비밀, 공무상 비밀과 관련한 제한 규정을 적용하지 않도록 함으로써 성역 없는 압수수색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했고, 대통령이 특별검사를 해임할 때 국회의 동의를 얻도록 규정하였습니다. 윤석열 김건희 쌍특검법을 통해 특권, 특혜, 성역 없는 수사가 이루어지기를 고대합니다. 오직 특검만이 중대비위, 국정농단 등을 바로잡고 법치주의를 실현하는 길일 것입니다. 당의 수사 대상자들은 국민의 인내심이 한계에 이르렀음을 직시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보도자료 배포한 내용에 대해서 질문하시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원님, 이제 기존 특검법에서 어떤 부분이 좀 더 진하고 했고 선명한 부분이?
네. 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특검법은 처음입니다. 그리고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특검법은 민주당에서 이성윤 의원 발의 종합특검법과 김용민 의원이 당론으로 발의한 특검법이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저희들은 조국혁신당은 임성근 구명 로비 의혹 등 최근에 새로 나온 삼부토건 주가 조작 의혹도 들어갔고요. 관저 증축 관련해서도 특정 업체가 증축, 무자격 업체가 증축한 것을 확인하고 그 부분을 더 추가했습니다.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 관련해서는 국정농단 관련해서 지금 불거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의혹들에 대해 중에서 보다 명확한 진술이 있거나 수사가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것들을 추가했습니다.
내일 법사위 상정하시는 거는 여야 협상 안 되면은 법사위원장이 직권 상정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도 고려하고.
민주당에서 오늘 발의하는 쌍특검법에 대해서도 법사위 전체 회의 상정을 요청은 드렸는데 민주당에서 고심할 것으로 생각하고요. 제가 5월 30일 개원 첫날 발의한 한동훈 특검법에 대해서는 내일 법사위에서 전체 회의에서 상정을 할 거라는 언론 보도를 받고 또 저희 지도부에서도 좀 확인을 했습니다. 아마 내일 김건희 특검법도 민주당 법안이 같이 상정이 되면 오늘 발의하는 윤석열 김건희 쌍특검법 중에서 김건희 특검법 부분은 같이 논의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수사, 이 특검법에서 수사 대상으로 이제 밝히신 의혹 중에 어떤 거는 뭐 수사나 조사가 좀 진행 중인 것이고 어떤 것은 아닌지에 대해서 좀.
일부 이제 시민단체나 민주당, 우리 당에서 고발한 사안들도 있지만 사실상 이것은 윤석열, 김건희 두 사람의 국정농단에 가까운 수사를 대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수사이고, 그렇다면 독립된 특검의 수사를 담당시키고 대통령이 퇴직하면 3개월 이내에 공소를 제기하도록 특별 규정을 두었기 때문에 특검법을 발의하게 됐습니다.
그 대통령이 퇴직하면 3개월 이내 공소 제기하도록 하는 내용을 넣었는데 이 부분 또 어떤 부분에서 필요하다고 해서.
네. 헌법 84조는 대통령은 재직 중 형사소추를 당하지 아니한다라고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특검이 수사를 해서 혐의가 인정되더라도 임기 중에서는 기존 공소를 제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수사 기록 혐의가 인정되는 경우에 이 사건을 관할지방검찰청 또는 검사 재직 중의 범죄는 공수처 수사 대상입니다. 그래서 공수처와 관할지방검찰청에 사건 기록을 보내고 혐의 사실을 설시해서 보내고 그 대통령이 퇴직하면 3개월 이내에 공소를 제기하도록 규정을 두었습니다.
발의하신 의혹들 중에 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혹은 좀 덜 드러나서 진상조사가 필요하다고 보시는 의혹이 어떤 것인지 좀 궁금합니다. 발의자로서.
저는 제가 윤석열 전 검찰총장 감찰했기 때문에 제가 감찰 당시에 조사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한동훈 전 검사장에 대한 감찰방해, 수사방해, 판사사찰 문건 전달 행위 등은 서울행정법원 1심에서 중대한 비위에 해당하고 직권을 남용해서 그 권리를 행사했다는 내용으로 판단도 이미 받았습니다. 그 부분은 더 이상 수사도 필요 없을 정도로 증거가 수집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저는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나머지 비위들에 대해서도 저는 매우 중대하고, 특히 김건희 여사 관련해서는 김건희 여사뿐만이 아니라 임성근 구명 로비 의혹이라든가 관저 증축 의혹이라든가 무자격 업체 이런 것들은 모두 대통령과 같이 문제가 되는, 왜냐하면 의사결정권자가 대통령이기 때문에 이것은 예전에 박근혜 대통령의 최서원 씨의 민간인에 의한 국정농단 의혹과 비슷하다고 저는 봤고, 그런 부분들이 중대 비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김만배 씨 같은 경우에는 대장동 사건 핵심 관계자이고 범죄 수익으로 김만배 누나가 윤석열 대통령 부친의 집을 매입을 했다면 그것은 중대한 비위에 해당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검찰 수사가 그 후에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보도도 나오지 않고 알 수가 없습니다. 그 사건이 문제가 된 지 한참이 지났는데도 결과를 내놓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 중단된 수사도 이 특검법에 포함시켜서 수사가 진행이 돼야 된다, 의혹을 규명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더 있으실까요?
조사 중단 운운하며 검사 기강잡은 피의자 김건희 여사도 형제조사가
일단 내일 법사위에서.
김건희 여사에 대한 부분만 따로 떼서 그걸 병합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그 이후에 윤석열 특검만 따로 계속 추진을 하시는 건가요?
그 법사위에서 논의를 해봐야 할 것 같은데요. 법사위에서 내일 김건희 특검법이 상정이 된다면 오늘 저희가 발의한 김건희 여사 관련한 부분이 그 논의에 같이 포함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고요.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부분만 남게 되겠죠. 그러면 그 부분은 앞으로 조국혁신당에서 발의할 윤석열 특검법이 있습니다. 채해병 관련해서 수사외압 관련해서. 그러면 그 부분이 남으면 나중에 채해병 특검법과 또 같이 합쳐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특검법으로 정리는 될 수 있을 것이다 생각하는데 그 법사위 논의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황제조사가 아니면 무엇입니까? 이 정도면 황제조사를 넘어 수사농단입니다.
대장동 말씀하셨는데요.
네.
그렇다면 이거까지 들어가면, 깊게 들어가면 SK라든 기업까지 가야 되는데 그것까지도 염두에 두신 거예요?
우선은 대장동 범죄 수익으로 그 부친의 집을 김만배 씨 누나가 매입했다는 의혹 있잖아요. 그래서 그 범죄 수익과 관련된 부분을 중점적으로 규정을 했습니다.
국민의 분노를 들끓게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법과
특검 지명은 뭐 어떻게 한다고?
특검 지명은 원내 그 교섭단체와 교섭단체에 속하지 않은 원내 정당이 2명을 지명을 추천을 하고 그 중에서 1명을 대통령이 지명하는 것으로 기존의 특검법하고 유사하게 규정했습니다.
검찰의 장막에 숨어있는 윤 대통령
김건희 특검법 병합은 지금 민주당에 요청을 하신
예, 그거는 민주당의 얘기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민주당 법사위 위원장님하고 간사하고 다시 상의해 보겠습니다. 보도자료 내용 보시고 또 질문 있으시면은 저희 방으로 질문 주시면 답해 드리겠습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